Rain, 젖은 바람 냄새 October pain 아파했던 우리 힐링이 필요해.
수연아, 이거 먹고 힘내.
난 네가 필요해.
힐링이 필요할 땐 드림 카카오.
아,
이번에도 또 실패야.
언제야 이게?
아 힘들고 어, 집중도 안 되고 나 지금 못하겠다. 아.
드림 카카오 드시면서 하세요.
된 거 어때? 어. 자, 이제 삼 차 발사를 시작해볼까?
삼, 이, 일.
집중력에는 역시 드림 카카오.
나 잤다니까? 얘들아, 틴트 샀다?
대박! 어, 야, 김, 아, 김 때문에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맞아. 어, 이거 진짜 미친다. 어, 완전 스타일이야. 좋겠다.
니들 스타일 아니?
스타일이 살아있다. 드림 카카오.
몸이 예전 같지가 않네. 어? 드림 카카오? 젊음을 유지하라! 드림 카카오!